초등학생 스마트워치를 찾고 계신가요? 이 4G 키즈 스마트워치는 아이들의 안전과 즐거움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선명한 영상통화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부모님과 아이가 쉽게 소통할 수 있으며 GPS 위치 추적 기능으로 아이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안심이 됩니다.
Artlist.io.
방수 기능 덕분에 비나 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SOS 긴급 호출 버튼으로 위급 상황 시 빠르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카메라와 와이파이 통화 기능이 탑재되어 아이들의 창의력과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어 부모님들의 마음도 놓이게 만듭니다. 이 스마트워치는 아이의 일상과 안전을 책임지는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